대치 초3 사고력 수학 다니는데 이제 교과수학 진도 나가야 한다고 해서요. 저도 얼른 옮겨야 되는 걸까요? 이거 아니면 이거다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 3학년부터 최상위 수학이 이제 어려워져요. 심화 교재가. 어렵다는 뜻은 뭐냐면 교육과정에 있는 심화와 교재 심화의 갭이 크다는 얘기야. 그래서 교과서 위주로만 공부하면 심화에서 부족해. 지금 3학년 2학기 들어갔는데 사고력 수학을 다니고 있는데 집에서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다 내가 최상위까지 풀린다. 그러면 괜찮은 거고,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교과서 풀린다면 일단 심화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고, 이렇게 이해해 줬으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얘가 사고력 수학을 얼마 다녔는지도 좀 중요해. 얘가 영어가 어느 정도는 모르지만 사고력 주 1회, 뭐 교과 주 2회 이렇게 나가도 되는데, 예. 만일 엄마가 아, 나는 그냥 3학년 끝까지 하고 싶다 이래도 상관없어.